오늘은 해외 데스크 셋업 브랜드 Groovemade의 독특한 신제품이 하나 출시가 되어서 그걸 짧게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저번에 처음으로 진행했던 한국 내 무료 배송 프로모션, 이번에도 십이월 십육일까지 또 무료 배송 프로모션이 진행이 됩니다. 사실 처음에 진행을 할 때 거의 전 제품 다 무료 배송이 가능하다고 해도 워낙 기본 가격대가 높은 편이라 관세도 있고 부담이 되는 금액인데 Grovemade 팬들이 정말 많았는지 저번 프로모션 때 반응이 엄청 뜨거웠어요. 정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해주셨고 그래서 이번에도 또 한번 진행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긴밀하게 미팅을 진행을 하면서 최대한 한국 팬들을 위해 더 좋은 프로모션과 재밌는 프로젝트를 진행할 수 있도록 여러가지 시도해보겠습니다. 무료 배송 프로모션 코드는 더보기란 고정 댓글에 있으니까 구매 페이지에서 해당 코드 입력해주세요. 그리고 Grovemade 다른 제품들은 기존 영상에서 제가 거의 다 소개를 했기 때문에 다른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기존 소개 영상을 봐주시고 오늘은 신제품만 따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신제품은 굉장히 독특합니다. 데스크 매트와 오거나이저가 합쳐진 Wool Felt Studio Pad라는 제품이에요. Dark gray, light gray 두 가지 컬러 중 저는 dark gray. 사이즈는 가로 세로 구백육십오 밀리미터, 삼백육십 밀리미터이고 일반적인 장패드보다는 살짝 더 큰 사이즈입니다. 소재는 여러가지가 사용이 되었는데 측면에서 봤을 때 꽤 많은 레이어로 구성되어 있었어요. 바닥면은 코르크 소재, 그리고 그 위에 brushed 알루미늄 철판, 그 위에 메리노 wool felt, 상단에 hardwood tray가 결합되어 있는 형태예요. Grovemade 기존 제품들에서 많이 사용하는 소재라 전체적인 무드나 감성 자체는 딱 잘 어울립니다. 알루미늄이라 휘어짐이나 말림 현상도 없었고 상단에 길게 배치된 wood tray에는 다양한 소품을 올려놓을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그 위에 공간에는 절곡 형태로 설계해서 노트나 아이패드, 메모지를 거치할 수 있었고요. 경사 각도나 높이가 적당해서 아이패드 프로도 문제없이 거치가 됩니다. 그리고 가운데 기준으로 양쪽에 긴 타공 영역이 보이는데 이건 케이블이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케이블을 깔끔하게 고정해주는 역할도 해주면서 유선 연결이 필요한 제품, 충전해야 되는 제품이 있다면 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다만 케이블이 두꺼운 경우 움직임 자체가 조금 뻑뻑하긴 했는데 다행히 패드 자체가 케이블 때문에 뜨거나 그런 경우는 없어서 웬만한 케이블은 사실 거의 다 커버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무게도 묵직하고 바닥면이 코르크 소재라 쉽게 움직이지도 않았고요. 펠트 소재 자체가 까슬까슬해서 부담스러운 분들은 작은 마우스 패드만 여기 위에 올려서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개인적으로 아이디어 자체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데스크 매트와 오거나이저를 하나의 제품으로 합치면서 케이블 홀더 역할까지 해주고 사실상 거치대 역할까지 해주다 보니까 공간 대비 효율성을 따져보면 엄청 활용성이 높은 제품이에요. 올인원 데스크 솔루션 제품인 거죠. 그래서 오피셜 사진을 보면 사실 데스크 선반 대신 이 제품을 활용해서 세팅을 했던데 데스크 선반이랑 같이 사용해도 충분히 괜찮아 보이고 저도 지금 같이 세팅해서 사용하고 있지만 딱히 불편하다는 느낌은 없었어요.
특히 제가 사용하고 있는 Grovemade 데스크 쉘프, 가장 큰 사이즈인 extra large 또는 large 사이즈를 사용 중이면 아래 이 공간에 딱 맞게 들어갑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에는 여기에 그대로 밀어서 보관도 가능하다는 거죠. 가격은 이백사십 달러. 가격 자체는 비싸긴 하지만 사실 이런 헤드폰 스탠드도 이백이십 달러고 맥세이프 스탠드도 백구십 달러라서 사이즈와 활용성을 감안을 한다면 다른 Grovemade 제품 대비 아주 비싼 가격은 아닌 느낌? 아무튼 Grovemade 브랜드는 계속 유니크한 제품들을 잘 만들고 있어서 앞으로도 신제품이 출시가 되면 계속 빠르게 소개해볼게요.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